아차산과 한강을 아울러 왕수전의 정기를 고스란히 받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희망찬 골목길 골목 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떠나는 시간. 목요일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오늘도 구리보물섬의 진귀한 보물을 찾아 구리전통시장 여러분들 그리고 전세계 모든 분들과 힘차게 돛을 올려 보겠습니다. 출발! 사장님! 아, 보인다 보인다. 아, 다행히 보인다. 네. 자, 오늘의 첫 곡 거북이의 어깨 짝 듣고 오실게요. 네, 2021년 11월 25일 목요일 첫 곡 거북이의 어깨 짝 듣고 오셨습니다. 제가 모자가 떨어져서 잠시만 모자 쓰고 다시 할게요. 아, 이거 참 그래요. <laughs> 급하게 딱 헤드셋을 싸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11월의 마지막으로 향해 가고 있죠. 11월이 지나면 12월이 우리와 함께 하겠습니다. 시간적 계절적 요인의 느낌은 뭐 늦가을 기분이 아닐까 싶은데 아마도 11월이 가고 12월이 오면 이제 가을이라는 표현보다는 겨울이라는 표현이 더 자연스러워지겠죠. 일기예보에서는 뭐 이번 주 내내 쌀쌀한 날씨가 계속 이어진다고 하고 날이 점점 추워지면 또 몸도 많이 또 움츠려지는 또 계절이 되겠는데 날씨가 추워져서 끼어있는 입는 옷도 많아지고 움직임도 둔해지겠지만요. 이럴수록 오늘 첫 곡 노래처럼 어깨 쫙 펴고 가슴도 당당하게 내밀고 팔다리도 힘차게 힘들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제 걸어와 봤는데요. 아, 너무 덥네요. 솔직히 자전거 타고 올 때는 오히려 그 추워서 막 그랬는데 걸어오고 뛰어오고 하니까 시간 맞추려니까 막 뛰어오니까 막 덥네요. 막 땀이 납니다. 예. 자, 뭐 그러면 이 돌아오는 겨울 그 추운 날씨에도 견뎌낼 수 있겠죠. 이렇게 하면은 그래요. 점점 추워지는 날씨, 따뜻한 옷, 코로나19 방역의 필수적인 마스크와 더불어서 쌀쌀한 바람도 이겨낼 수 있는 그 훈훈하고 푸근한 가슴으로 무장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보물섬에 힘차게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은 바로 여러분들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매주 목요일 2시부터 3시까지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떠나는 시간이죠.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입니다. 구리보물섬에는 뭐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죠. 네, 첫 번째 코너는 도출 올리고이고요. 도출 올리고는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입니다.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 도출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릴게요. 두 번째 코너는 엑스표를 콕 찍어라입니다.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코너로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 내가 찾은 보물송입니다. 여러분들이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이죠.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해드릴게요. 자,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인터넷이나 스마트폰 여기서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구리전통시장 홈페이지, 예, 네이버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하셔서 함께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010-2187-2902, 010-2187번에 2902번으로 또 함께해 주시면 편안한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호 그냥 저장시켜 주시면요. 카톡 하시는 분들 그냥 바로 카톡 친구 맺을 수 있어요. 구리 라디오로. 혹시나 친구 맺기 안 하셔도 검색창에 구리 라디오 검색하셔서 친구 맺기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그래요. 010-2187-2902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고요. 자, 두 번째 곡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데 신청곡으로 갑니다. 한번 듣고 오도록 할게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나훈아의 내 삶을 눈물로 채워도 콘서트 라이브 버전으로 또 듣고 오셨습니다. 그래요. 아, 이 가을입니다. 이렇게 이야기 나오는데 아마도 이번 주 지나면은 가을이란 얘기 쏙 들어가겠죠. 그래도 늦게라도 이렇게 또 이야기해 주셔서 너무 좋습니다. 아, 이 노래는 우리 또 약초 사장님의 신청곡으로 함께했습니다. 예. 아, 우리 약초 사장님. 그렇습니다. 원래 제가 이거 준비한 곡이 있었는데 우리 약초 사장님께서는 또 이렇게 또 제가 이제 그 멘트 정리하기 전날에 멘트를 정리하는데 전날에 연락을 주시면 이제 제가 이제 삽입을 해서 할 텐데 연락이 없으셔갖고 근데 오전에 오셔갖고 연락이 와서 이렇게 또 함께 했습니다. 그래요. 자, 여름이 지나 약초 사장님 감사합니다. 늦게라도 이렇게 또 신청곡 보내주셔서 아, 이렇게 꼭지 맞춰드리기가 너무 힘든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함께해서 너무 좋습니다. 자, 여름이 지나 가을이 오고 있는 길목이죠. 뭐 갑작스럽게 추워졌던 날씨와 2년 동안 뭐 이어진 코로나19 그리고 이 내년에 있을 대통령 선거로 인한 이슈로 이번 가을 제대로 아름답게 또 사랑을 해보지도 못한 느낌. 그냥 눈물로 그냥 채우신 것 같아요. 그래요. 아, 내년 가을에는 뭐 지난날 우리 그 평범하게 지내왔던 우리의 가을을 또 만나고 싶은 마음이 또 간절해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위해서 현재의 코로나19 시국을 하루 빨리라도 벗어나야 되겠죠. 코로나로 함께하고 있는 일상의 with 코로나가 몇 주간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데 이 확진자의 숫자가 심상치 않음을 뉴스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평범한 일상을 찾기 위한 노력이 정말 쉽지만은 않은데요. 이럴수록 조금 더 이 생활 방역에 힘써서 돌아오는 12월에는 이 즐겁고 행복한 크리스마스하고 기분 좋은 이 송년회 만들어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우 좀 걱정이 되긴 해. 여러분들 우리 서로 좀 노력을 많이 해서 오랜만에 한번 송년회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첫 코너 힘차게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보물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코너, 돛을 올리고. 자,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입니다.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 주 소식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건강증진과에서는 함께 걸어요. 골목상권 7탄 6만 보 걸어봐. 흑당에서 버블티 먹자. 네, 흑당에서 버블티 먹자. 챌린지 안내를 공지했죠. 구리 시민의 건강관리와 소상공인 골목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걷기 위한 챌린지인데요. 기간은 2021년 11월 30일 2주간으로 또 함께 해준다고 하고 있고요. 워크온 구리시 커뮤니티 가입자분 중 기간 내 6만 보 걷기를 달성하신 분에 한하여 선착순 100명에게는 흑설탕 버블티 50% 할인권을 드린다고 합니다. 할인권의 사용처는 구리시 경로 경춘로 218-5 1층에 자리한 흑당. 잠시 후에 여러분들 그 XP를 찍어라 해서도 함께 할 텐데 바로 저희 그 라디오 부스 앞에 있습니다. 자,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구리시 보건소 건강증진과 031-550이나 550-8612, 031-550번에 8612번이나 우리 흑당에 가서 또 문의를 또 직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요. 건강. 저도 오늘 걸어왔는데, 야, 지금 라디오 부스 들어오고 나서 계속 땀이 나는데 지금도 나고 있어요. 거의 한 15분, 20분 지났는데도 막 땀이 납니다. 예, 활성화가 되고 있다는 얘기죠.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안전총괄과에서는 구리시 지역 자율방재단 확대 모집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각종 재난으로부터 구리시의 안전을 지키고요. 점점 다양해지고 복잡해지는 재난에 대응하기 위한 자율방재단인데요. 모집 기간은 2021년 12월 15일 수요일까지이고 모집 대상은 봉사정신이 투철하며 이웃 돕기에 적극적인 구리 시민이시면 모두 함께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주요 임무는 평상시에는 이재민 관리, 구호물자 전달이고요.
죄송합니다. 평상시에는 재난 취약시설 예찰하고 방지활동, 자율방재단 교육 및 재난훈련을 통한 역량 강화를 하신다고 하고요. 재난 시에는 주민 대피와 구조, 응급복구, 이재민 관리, 구호물자 전달 등이 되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가입 신청서 작성 후 이메일이나 팩스로 제출해 주시면 된다고 그랬는데요. 이메일이나 팩스 번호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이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청 접수 후 접수를 통한 가입자 대상 선정을 또 예정을 하신다고 하니까 이 신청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이나 뭐 자세 자율방재단에 궁금증이 있는 분들은 구리시 안전총괄과 031-550-2445 0 031-550번에 2440번으로 문의를 해주셔서 이메일이나 팩스 번호도 또 이렇게 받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요. 우리 봉사정신이 투철하신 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노래 듣고 다음 코너로 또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오실게요.
Stronger than your heart. My love is stronger than your heart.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잔나비의 See Your Eyes 하고요. 그 전에 들으신 노래도 잔나비의 노래입니다. 가을밤에 든 생각이었습니다. 이 잔나비는 1992년생 이 원숭이띠인 보컬의 최정훈, 기타의 김도형, 베이스의 장경준, 드럼의 윤결로 구성이 된 4인조 밴드죠. 원숭이 띠기 때문에 밴드 이름도 잔나비라고 또 지었다고 합니다. 2012년에 결성된 당시에 이 최정훈, 김도영, 유영현 셋으로 이 구성이 되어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2014년 디지털 싱글 앨범 로켓으로 정식 데뷔를 하게 됩니다. 이후 이 2015년 초 장경준과 윤결이 함께하면서 5인조로 활동을 하다가 2019년 5월에 학교폭력 논란에 휩싸인 유영현이 탈퇴하면서 4명이 이제 멤버로 활동하게 되지요. 이 꾸준한 앨범 활동과 드라마 OST 활동, 방송 출연과 공연 무대를 함께 오면서 대중들의 인기를 또 받아오고 있었고요. 그리고 2020년 11월 미니 앨범 잔나비 소곡집 1집이죠. 가을밤에 든 생각으로 또 함께하면서 각종 음악 차트 상위권에 랭킹되어 많은 사람들의 감성을 또 달래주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요, 이 김도영의 병역과 그다음에 장경준의 결혼 발표와 함께하는 또 이 안티팬들의 인한 그 심리적 불안감으로 팀의 활동은 잠시 그 중단된 상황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어제 뉴스를 보니까요, 이 드러머 윤걸이 여성을 폭행한 혐의로 조사 중이라고 하던데, 뭐 이러한 사건들, 뭐 사고 사건들 이야기하다 보면은 뭐 참 이 노래 가사처럼 감미롭고 힘이 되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그래요. 아이 뭐 하기야 아마 윤걸도 아마 이제 이해가 되는 부분이 이제 그 한창 동안 활동하고 있다가 코로나나 뭐 여러 가지 이것 때문에 그 공연을 못 하고 이 방송계에 이렇게 활동을 못 하게 되면 좀 이렇게 그런 것들이 어떤 상황들이 그 극단의 상황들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근데 이런 그렇게 받는다 해도 이런 어떤 그 여성을 폭행하거나 뭐 하여튼 그 좀 이렇게 딴 길로 가는 그런 상황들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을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포털 사이트 네이버에서 구리전통시장 검색하셔서 함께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010-2187-2902, 010-2187-2902번으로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셔도 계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호 그냥 바로 카톡 하시는 분들 저장해 두시면 구리 라디오라고 여러분들 카톡 친구 맺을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아프리카 TV나 그리고 장문의 메시지로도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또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010-2187-2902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반짝반짝 보물찾기 한 두 번째 코너로 달려갑니다. 엑스표를 꼭 찍어라. 자, 구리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시간이죠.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콕콕 찍어주는 시간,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엑스표를 찍어볼 곳은 버블티의 발상지인 타이완에 못지않은 맛을 뽐내고 있으며 한국식의 독보적인 버블티를 판매하고 있는 흑당입니다. 흑당. 흑당 구리전통시장 시장 입구 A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구리전통시장 시장 입구 A는 이번에 새로 만들어진 구리 르네상스 만사형통 프로젝트 시장 안내 핸드북 기준으로 제가 진행하고 있는 라디오 바로 앞 사거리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사거리에서 약 1m 정도, 1m도 안 돼. 그냥 바로 들어가시면 돼요. 바로 진행해다 보시면 오른편에 자리 잡고 있는 흑당을 또 만나실 수 있습니다. 구리전통시장에서 오픈한 지 한 2년이 넘어가고 있고요. 쉬는 날 없이 영업하고 있는 흑당은요. 낮 12시에 오픈을 해서 밤 9시까지 영업을 하고 있는데요. 주력인 3,500원의 흑당 버블티를 시작으로 흑당 크림 버블티, 흑당 초코 버블티, 흑당 녹차 버블티, 흑당 커피 버블티, 흑당 오레오 버블티가 3,900원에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3,500원의 흑당 블랙 밀크티와 3,000원 선의 자몽 블랙티 카페라떼와 그리고 알뜰한 가격이죠. 실속 있는 가격 2,000원의 아메리카노가 함께하고 있어서 달달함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달콤함으로 기운을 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에게는 정말 좋은 곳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그 달달함과 달콤함을 덜 달게는 30, 중간에는 50, 달게는 70, 많이 달게는 100으로 조절을 하셔서 드실 수 있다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취향에 따라서 달콤함의 정도도 여러분들 또 조절할 수 있다는 매력이 있겠죠. 모든 버블티에는 달콤한 알갱이인 펄이 들어가 있어서요. 감자 떡처럼 씹히는 맛이 찰지고 쫀득한 펄이 빨대를 통해서 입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버블티의 또 다른 맛을 그리고 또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흑당의 젊은 남사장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 펄에 대한 이 호불호가 있다고 하시면서 혹시나 펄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펄 없음 메뉴도 있다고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 예, 펄 없음 메뉴도 함께 선택해 주시면 모든 버블티 가격에 500원을 차감해서 계산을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주문해 주시기 전에 펄 없음 메뉴 말해주신 펄 싫어하시는 분들 펄 없음 메뉴 말해주시면 더욱더 알차게 버블티를 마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매장에 들어서자마자 왼편으로 시선을 돌리게 되면요. 그 벽에 걸려있는 그 뭐랄까요, 한자 액자라고 하기에는 그렇고 하여튼 예, 있습니다. 근데 그 대만에서 또 이렇게 각 구매를 해갖고 오셨다는데 한자로 재원광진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예. 재물이 잘 굴러 들어오라는 뜻으로 적혀져 있다고 뜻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또 이 보이는 라디오 전 우리 그 황희순 DJ에게 또 자세히 또 물어봤어요. 근데 이제 거기서 잘 쓰는 말이 그렇다고 하네요. 재물이 잘 굴러오라는 뜻으로 쓴다고 합니다. 맞아요. 예. 재물제자의 원, 클광진, 나갈진, 뭐 하여튼 그래요. 한자로. 이렇게 얘기 들어보니까 아 그래요. 모든 오신 분들이 흑당을 찾아주시는 분들이 재물의 운이 가득하셨으면 좋겠다는 또 생각도 해보게 되더라고요. 우리 버블티만 보지 마시고 간혹 그 왼편에 자리 잡고 있는 한자도 한번 네, 모르신다 그러면 그냥 딱 그 제 이야기 듣고 그냥 보시면 되겠어요. 네, 재물이 들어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 그 일부 순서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건강증진과에서 함께하고 있는 골목상권 7탄이죠. 6만 보 걸어봐 흑당에서 버블티 먹자 챌린지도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그 내용 잘 또 확인하셔서 50% 할인된 가격으로도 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알차고 달콤한 흑당 버블티 또 만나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흑당 사장님의 신청곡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사장님께서는 자신만의 느낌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두 곡을 또 선곡을 해주셨는데요. 하림의 난치병과 에스파의 넥스트 레벨 신청해 주셨습니다. 아, 뭐 오랜만에 또 그 우리 최신곡보다는 우리 젊은 감각의 노래 들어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준비되어 있는 두 곡 함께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나를 느껴 next level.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에스파의 넥스트 레벨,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하림의 난치병이었습니다. 아, 참. 네, 얘기하면서 네, 아주 그냥 <laughs> 얼토당토도 안 되는 이야기로 제가 좀 웃겼습니다. 아, 그래요. 아, 흑당 버블티의 자부심으로 알찬 인터뷰를 해주신 두 분의 사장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은 이 버블티의 발상지인 타이완에 못지않은 맛을 뽐내고 있으며 한국식의 독보적인 버블티를 판매하고 있는 흑당의 엑스표를 찍어봤습니다. 엑스표를 찍어라. 코로나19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조금 더 다양한 곳으로 엑스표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예, 010-2187-2902, 010-2180번에 2902번 여러분들 문자로 보내주시면 함께 하실 수 있고요. 이 번호 저장시켜 주시면 카카오톡 친구 하시는 분들, 카카오톡 하시는 분들은 우리 라디오로 또 친구 맺기 가능하십니다. 아, 그곳에서는 장문의 메시지와 그다음에 아프리카 TV로도 함께 하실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고요. 여러분들 듣고 싶은 곡 있으시면 바로바로 보내주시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을 찾기 위한 구리 보물섬의 마지막 코너로 달려갑니다. 내가 찾은 보물송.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네요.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로나19로 인해서 내가 찾은 보물송의 주인공들 뭐 찾기보다는 우리 그 코로나19 종식되기 전까지 시대별 드라마와 영화 그리고 음악에서 선별해 뽑은 곡으로 여러분들 함께 할 텐데, 이번에 계속 우리 드라마 이야기로 함께하고 있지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90년대 또 인기 있었던 드라마 후반이죠. 90년대 후반에 말도 많고 인기 있었던 드라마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드라마는 1997년 10월 15일부터 1998년 1월 22일까지 방영한 MBC 수목 드라마 영웅신화입니다.
70년대 유신 말기 정치현실에서 비롯된 세 가족 간의 다양하고 애환이 함께하고 있는 삶과 2대까지 걸친 시대적 연결 속에서 진정한 영웅의 모습을 알아보고 한국인의 새로운 비전을 보여준 드라마로 장동건, 이창훈, 채시라, 이민여, 안재환, 이계인, 김영자, 김정학, 한인수, 정혜영 등이 출연하면서 많은 관심을 받게 된 드라마였지요. 하지만 1997년 11월 중순과 12월에는 15대 대통령 선거로 인한 평성 방송으로 인해서 결방과 그 다음에 성탄 특집 영화 나홀로 집에 1, 2편, 야, 크리스마스엔 빼놓을 수 없는 외화죠. 1, 2편, 그리고 97 한국가요 대전으로 인해서 12월 달에 결방이 거의 결방이야, 결방. 아이고야. 그래서 엄청난 또 <laughs> 관심에서 밀려나게 되겠고요. 야, 이때도 이 15대 대통령 선거 엄청났겠죠. 예, 지금도 이제 내년에 있을 또 대통령 후보 선거로 또 이 경선이고 뭐하고 지금도 들썩들썩한데 그때는 더했겠죠. 자, 그리고 결방을 하게 되고 초와 배경에 과다한 폭력 장면이 많아졌고요. 그리고 성경적인 문제가 많아서 지적을 받은과 동시에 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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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불운의 드라마야. 동시간대 경쟁작이었던 드라마 1998년 1월 14일부터 재방송된 모래시계가 재방송이 되면서 당초 50부작으로 계획되었던 드라마가 23부작으로 조기 종영되는 비운을 받은 드라마가 되기도 했습니다. 예, 하지만 이 드라마에 삽입된 곡 중 최재훈의 떠나는 사람을 위해는 그 당시 드라마와 달리 많은 인기를 받게 됐는데요. 예, 잠시 후에 최재훈의 떠나는 사람을 위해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 함께할 드라마는요, 1998년 12월 9일부터 12월 31일, 어떻게 8부작이에요. 8부작 짧게 방영했어. SBS 수목 드라마 단단한 놈입니다. 순박한 청년과 눈이 멀어져가는 재즈 여가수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로 정성환, 양택조, 이순재, 서인석, 방은희, 김혜은, 황인성, 서학, 말로, 예, 그때 말로, 가수 말로도 출연을 하게 됩니다. 김민성 등이 출연하면서 많은 관심을 받게 된 드라마였죠. 아름다운 사랑과 성공 스토리를 통해 재미와 감동을 주며 더 나아가서는 이 삶에 대한 희망과 활력을 주고자 노력한 드라마였지만 작품성 면에서 혹평을 받게 되고 그로 인한 시청률 하락으로 기대 이하의 성적을 거둔 비운의 드라마가 되었습니다. 뭐 그래요.
그래도 이 드라마와 음악에 함께한 말로의 노래는 다행스럽게도 남아있는데요. 자, 이 드라마에서는 이 14곡이 들어가서 OST 앨범으로 만들어졌는데 이 14곡 모두 이 말로가 소화를 해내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말로라는 가수가 참 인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우리 음악 사이트에서도 또 이 말로가 음반을 내고 있습니다. 남아 있습니다. 다행히. 그래도. 자, 첫 번째 트랙인 14곡 중에 첫 번째 트랙인 태주의 테마 음악이죠. 단단한 놈. 뭐 드라마 제목 이름 자체가 단단한 놈인데 음악 제목도 노래 제목도 단단한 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되어 있는 보물송 두 곡, 최재훈의 떠나는 사람을 위해 하고요. 말로의 단단한 놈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재훈의 떠나는 사람을 위해, 그리고 말로의 단단한 놈 듣고 오실게요. 갑니다. 네, 방금 듣고 오신 노래 말로의 단단한 놈, 그리고 최재훈의 떠나는 사람을 위해 함께 했습니다. 코로나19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할 내가 찾은 보물섬. 자, 오늘은 MBC 수목드라마 영웅신화고요. SBS 수목드라마 단단한 놈에 대해서 함께 해봤네요. 다음 주에도 시대별 인기 있던 드라마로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의 절실한 참여가 있어야 더욱더 빛나고 멋진 코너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라디오 부스 앞에 잠시 후 그 공연이 있는데 우리 멋쟁이 가수 형광 씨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라디오 부스 이후에 왜 앨범을 예, 형광 앨범 거기 또 저 주실라고요? 아, 하나만. 예, 제가 일단 끝나고 받으러 갈게요. 예, 고맙습니다. 아유, 우리 앨범을 하나 주신다 그래갖고 감사합니다. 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특별 가수 우리 형광 트로트 가수의 아, 예. 아, 콜핑 사장님. 예, 그렇습니다. 아유, 반짝이 옷. 야, 이거 어제 얼마 만에 또 이렇게 또 이 무대에서만 쓸 수 있는 반짝이 옷을 또 오늘 입고 오셨네요. 네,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럴까요? 네. 네네. 자, 오늘 마지막 곡. 아, 오늘 또 우리 구리 전통시장을 위해서 특별히 오신 우리 형광 가수의 노래로 선곡을 해봤습니다. 어떤 노래인지 여러분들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해 뜨는 예, 시집살이로 우리에서 <laughs> PD님이 선곡을 해주셨네요. 예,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는데. 아유, 형광 가수님. 시집살이 괜찮겠어요? 어떤 거 들어드릴까? 아무거나. 예. 우리 그러면 시집살이 우리 또 PD님께서 신청을 해주셨으니까 자, 오늘 마지막 곡 형광의 시집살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여러분 <laughs> 잠시 후에 여러분들 또 우리 현금 가수의 멋진 무대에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 이 백신 접종하신 분들이나 아직 못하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코로나가 지금 with 코로나고 함께하고 있는데 확진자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평범한 일상을 되돌리고자 한다면은 with 코로나라고 하더라도 모든 분들의 이 절실한 마스크 착용하고 사회적 거리두기 그리고 개인적 위생을 소홀히 하지 말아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꼭 철저히 지켜주시기 바라겠고요. 우리가 이 상황들 체념하는 것이 아니라 또 코로나가 다른 곳으로 옮겨갈 수 없도록 만들어서 더 이상 이 자리에 자리 잡을 수 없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갖고 우리가 코로나 이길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그래요. 우리 조금만 더 힘을 내서 코로나와의 싸움에서 이겨보시자고요. 자, 그럼 남아있는 11월 잘 보내시고요. 돌아오는 12월 첫 주 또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하길 또 바라보면서 그리고 잠시 후에 있을 형광의 멋진 무대에 기대를 해보면서 목요일 2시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다음 주 목요일에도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차 영차 어개차 고맙습니다. 사장님!